일본 정부가 국민들에게 재난지원금 성격의 현금을 신속하게 지급하려고 지난 십일 일부터 온라인 신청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재난지원금 온라인 신청이 우편으로 신청하는 것보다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리는 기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은 카드사를 통한 긴급 재난지원금 신청 방법이 카드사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서 접속하여 신청서를 작성하고 터치 몇 번이면 신청서가 접수되면서 재난지원금 입금까지 십 분이면 되는 것과 달리 비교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아사히 신문은 국민 일 인당 현금 십만 엔을 지급하는 특별 정액급부금 온라인 신청과 관련해 사업시행 주체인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 우편 신청보다 손이 많이 가는 상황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의 주민등록증과 비슷한 마이넘버 카드를 이용하면 온라인으로 특별정액급부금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마이넘버 포털 사이트라는 중앙정부 운영 누리집에서 신청을 하면 지자체가 현금을 지급하는 구조라고 합니다. 일본의 경우 주민등록상 세대 정보는 지자체만 갖고 있기 때문에 신청인이 마이넘버 포털에서 직접 세대 정보를 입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주민등록상 세대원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은 가족분까지 신청하는 사례가 있어 지자체 직원이 주민등록 정보와 신청서를 일일이 확인하는 작업 때문에 신청서를 처리하는 작업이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우편 신청의 경우는 지자체 보유 정보를 가지고 각 가정에 신청서를 보내기 때문에 이런 번거로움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일본 정부는 신청서 수정 등을 고려해 한 사람이 여러 번 신청 버튼을 누를 수 있게 했는데 이 때문에 중복 신청을 하게 되는 일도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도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세타가야구는 신청서 오류와 중복 신청을 걸러내기 위해 급히 담당 직원 숫자를 늘리기로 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온라인 신청의 예상 밖 부작용으로 감염 확산 우려도 나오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마이넘버 카드 발급은 강제가 아니고 보급률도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별로 필요가 없는 카드라서 발급 당시 구청에 통보한 비밀번호를 함께 기입해야 하는데 카드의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시민들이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하느라 도쿄의 구청들이 북새통이라고 합니다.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도쿄 시나가와 구청에서는 이를 위해 열 시간을 기다린 주민들도 많았다고 전하면서 일본 내에선 아날로그 일본을 상징하는 코미디라는 이야기도 나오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온라인과 우편 신청을 통해 시민들이 지자체로 직접 찾아오는 일을 막으려던 일본 정부의 계획이 물거품이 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이러한 혼란스러운 일본의 상황 속에 지난 십오 일 일본 정부가 코로나에 효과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 한국의 경험을 공유받고 싶다는 뜻을 표명했다고 하는데요.
한국과 중국, 일본의 보건장관 화상회의에서 일본은 앞으로 출구 전략의 착실한 시행이 중요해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한국과 중국의 경험을 공유해주면 좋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